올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리버풀 대 마드리드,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네, 최고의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네, 멋진 플레이를 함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결과는 예측하기 힘들지만 재미만큼은 보장할 수 있는 빅매치입니다.
자, 오늘 출전한 알렉산더 아놀드입니다. 이 선수에게 어떤 역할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역시 공격에 가담할 때가 위력적인 선수죠. 팀의 공격이 아놀드 선수의 움직임과 패스를 통해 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역시 아놀드 선수의 전매 특허, 얼리 아!
헤더! 사비, 굴리트. 조금은 아쉬운 패스였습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네, 찔러주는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패스가 끊어졌습니다. 요슈코 그바르디올, 비니시우스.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잘 찼어요. 피구 전진합니다. 레이카르트 가로지릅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끊어냅니다. 하피냐, 알렉산더 아놀드.
음, 이건 옵사이드죠.
전반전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뒷공간으로 지쿠. 좋은 드리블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을 봤습니다. 공간 비었습니다.
루이스 피고. 하지만 빠른 대처. 지쿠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들어갔어요.
주드 벨링엄 붙입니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치고 나갑니다. 윌리엄 살리바 공 끊어냅니다. 마드리드 전방 압박에서 곧바로 이어지는 빠른 역습이 특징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정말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공을 뺏고 나서 공수 전환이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지느냐가 관건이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 선수들이 많이 움직여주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경기 내내 많은 움직임을 유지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비니시우스 위험한 상황입니다. 슛!
있어요!
슈마이켈 선방! 슈마이켈 막았습니다. 야, 이걸 막아냈네요.
이야, 어려운 코스였는데 잘 막아냅니다.
리버풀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자, 파울 선언 되나요?
판정은 경고군요.
상대 선수 동작이 너무 빨라서 몸싸움을 벌이면 파울이 발생하기가 쉬운 상황이었어요.
피를로. 전반 이십구 분이 지났습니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전방의 동료에게 피를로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스루 패스 열렸어요. 아, 끊어집니다. 라민 야말 측면 전환합니다.
와, 좋은 플레이예요. 중원을 강하게 압박합니다.
피를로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말디니, 사비, 루이스 수아레스, 지쿠, 지쿠,
파울이 될까요?
루이스 피고, 그대로 흘러나온 볼! 득점 없이 영 대 영. 아직까지 골 장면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어, 이 선수의 예리한 크로스는 상대 수비수가 예측이 힘듭니다. 하피냐, 레이카르트 인터셉트합니다. 이제 전반전 정규 시간 삼 분 정도 남았는데요. 비니시우스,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비니시우스, 주드 벨링엄. 자, 여기서 슛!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아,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아, 슈팅까지의 움직임 참 좋았는데요. 아쉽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내는 골. 뒷공간을 노리는 시도는 참 좋았는데요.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팽팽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지금까지 어떻게 보셨습니까?
Just a quick announcement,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C C T V is now in operation for your safety.
리버풀로서는 아직까지 슈팅이 없어요. 후반전에는 침착하게 기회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반전은 득점 없는 가운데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입니다.
리버풀로서는 생각처럼 경기를 컨트롤하지 못했어요. 후반에는 기회를 만들어 봐야 되겠죠.
받을 수 있을지.
마드리드로서는 중원 압박을 잘하고 있어요. 상대 패스를 원천 봉쇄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받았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하피냐, 어떤 상황에서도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죠. 찔러 넣었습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패스 좋은 슈팅! 자, 막았어요. 페널티킥을 막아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슈퍼 세이브예요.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슈마이켈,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릴리안 튀랑, 뒷공간을 노립니다.
가나요?
아, 실수인가요? 클리어했습니다.
비니시우스, 오늘 역시 놀라운 드리블을 보여줄 수 있을지요. 측면을 활용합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윌리엄 살리바 흐름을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하피냐 찔러줬는데요. 자, 기회가 왔습니다. 슛!
아, 이거!
주드 벨링엄. 자, 슈팅까지는 좋았는데 아쉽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자세였는데 바로 슛을 때려버리네요. 자신감이 대단한 선수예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twenty-eight thousand nine hundred ninety-seven.
자, 서로 만났어요. 뒷공간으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윌리엄 살리바 여기서 뺏었습니다. 라민 야말 붙었죠. 베켄바워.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스루 패스.
아, 볼 좋네요.
지쿠, 지쿠 크로스. 레이카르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사이드를 봅니다. 필로, 윌리엄 살리바, 비니시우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사비 움직임을 봤는데요. 열렸어요.
자, 이거 있어요.
제쳤습니다.
아,
슛! 노이어 선방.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훌륭하네요. 멋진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노이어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ten, Zico.
어디로 공이 투입이 될까요?
Number eight, Figo. Number three, Xavi. Number six, Franz Beckenbauer. Number fifteen, Lilian Thuram.
마드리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nine, Messi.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Number seventeen, Ribery.
레이카르트 끊어냅니다.
Number eleven, Pirlo.
자, 지금 시도는 좋았는데요.
Number twenty, Gerrard.
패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Number sixteen, Lahm.
피를로, 메시, 이 시대를 대표해주던 선수죠.
Substitutions taking place.
리베리 크로스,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경기 막판 앞서 나갑니다. 중요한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마침내 득점이 터지는군요.
일 대 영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중요한 득점입니다. 이제 양팀 벤치 바쁘게 움직일 시간대가 됐는데요. 쫓아가는 팀이나 앞서가는
슈팅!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실점도 실점입니다만 그 내용 자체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결국 패스미스가 확인이 됐습니다.
아, 실점하는 과정이 대단히 아쉽죠. 미드필드에서의 평소답지 않은 패스미스가 실점의 출발.
때립니다. 슈마이켈 선방. 득점 기회가 날아갑니다.
아, 판단 아쉬워요. 압박감이 컸던 것 같습니다.
슈마이켈 멋진 선방입니다.
자, 이건 있어요.
때립니다. 아, 이걸 막네요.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아, 이걸 놓친 건 좀 큰데요.
슈마이켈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올립니다. 바로 걷어냈습니다. 메시 오른쪽으로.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리베리 크로스. 아, 실수가 나왔네요.
리버풀 두 골 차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오늘 경기 역시 막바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굳이 공격 숫자를 늘릴 필요는 없겠죠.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들 수 있나요?
메시, 자 역습 기회입니다. 벗겨냅니다. 슛! 슈팅 코스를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멋진 수비입니다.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중요하거든요.
요슈코 그바르디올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음바페, 자 좋은 찬스입니다. 오른쪽으로 길게
아, 좋은 오버래핑이에요.
There will be five minutes added time.
슈팅! 한 박자 빠른 슈팅으로 골을 노려봤습니다.
와, 지체 없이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준비 동작 없이도 아주 강한 슈팅 보여주네요.
어, 파울이 아니네요. 추가 시간 오 분 주어집니다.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길게 패스. 패스 받고 수비 라인 앞으로 연결. 리버풀 역습 찬스. 굴리트, 리오넬 메시, 리베리 크로스. 마드리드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또다시 크로스, 머리에 맞췄어요. 섭 계속 몰아붙입니다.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이제 두 팀, 세 휘슬이 울렸습니다. 정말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루드 굴리트 오늘 경기 man of the match에 선정됐습니다. 어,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Please join me in wishing all the best for members of our fan club celebrating their wedding anniversary today.
리버풀로서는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값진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